안녕하세요, 엘림다육입니다. 황금 같은 연휴를 하루 앞둔 목요일 아침입니다. 아, 하루만, 오늘 하루만 직장에서 수고하시면 또 이제 즐거운 삼 일간의 연휴가 시작되는데요. 오늘 하루 힘차게 보내시길 바라며 엘림다육에서 판매 영상 올려드립니다. 자, 오늘 보내드릴 아이 삼십일 번 수리 에보니 금입니다. 자, 층수 좋고요. 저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인데요. 이 아이 자구까지 하나 있어요. 이게 보이시죠? 빼꼼. 자구가 나올 때 밑에 하엽지는 거 아시죠? 이렇게 하엽지고요. 위에 자구가 하나 빼꼼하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 오늘, 어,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어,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훌쩍 넘어갑니다. 자구까지 같이 보내드리니까 빨리 찜 하시길 바랍니다. 삼십이 번 경산 에보니. 자, 이 아이 보시면 요렇게, 요렇게 쌍두예요. 받아보셔서 반으로 똑 잘라내시면 두 개의 경산 에보니가 생기는 겁니다. 그리고 밑둥에서는 또 자구도 받아보실 수 있고 번식하기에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. 자, 요 아이도 오늘 육만 원에 보내드리고요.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가 넘어가네요. 빛깔 너무너무 예쁘죠? 무지갯빛이 나네요. 빨리 찜 하세요. 삼십삼 번 아이. 이 아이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아이죠? 환엽 레오파드 금입니다. 이렇게 중품으로 아주 크고요. 자구도 있어요. 얘는 꽃대가 아니라 자구 같아요. 예, 자구 있죠? 또 밑에 또 하나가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빼꼬미 자구 하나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자구가 두 개나 나오고 있는데요. 또 얘 흙 뽑아보면 밑에 또 있을 수도 있어요. 요즘 자구를 많이 뽑아주는 아주 좋은 계절이거든요. 자, 요 아이는 오늘 오만 원에 드리고요. 사이즈는 어, 팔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되는 아주 예쁜 환엽 레오파드 금입니다. 요 아이 오늘 자구 두 개 같이 가는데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삼십사 번입니다. 연두장미금이에요. 요렇게 치마를 입은 듯이 예쁜 아이죠. 이렇게 잎성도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잘 나온 아이예요. 이렇게 치마 입은 듯이 이렇게 내려가는, 좀 특이하죠? 다른 아이들하고 비해서. 자, 요 아이 연두장미금 오늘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되네요. 네, 팔 센티미터 되는 연두장미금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.
다음 삼십오 번 키메라금입니다. 키메라금은 제가 많이 올려드려서 잘 아시죠? 요 아이 이렇게 건강하고 금 잘 들고 예쁜 아이 오늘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는 요 아이도 팔 센티미터나 되네요. 좀 오늘 자구들 아니고 좀 중품들이에요. 번식하기에 좋은 사이즈들의 아이들입니다. 데려다 키워보세요. 자, 요 아이 블루진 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도 여기 자구가 나고 있네요. 여기. 오늘 자구 특집으로 올려야 되나? 자, 블루진 마리아. 어? 요 뒤에도 자구가 있어요. 블루진은 원래 이렇게 작은 자구가 많이 나오는 아이입니다. 블루진 마리아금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요 아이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. 블루진 마리아금 오늘 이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름을 몰라요, 제가. 그래서 오늘 그냥 이 아이는 에스피로 올려드릴게요. 황금 에보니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레드팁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는 아주 빛깔이 예쁜 요 아이 에스피로 오늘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사이즈 볼까요? 요 아이도 팔 센티미터네요. 자, 요 아이 지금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커팅해서 자구 한번 받아보세요. 어떤 아이가 나오는지. 빛깔이 황금 에보니랑은 조금 달라요. 저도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예뻐서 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데려다 키워보세요. 다음 삼십팔 번이고요. 요 아이 몰로금입니다. 자, 사이즈 좋고요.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다 몰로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몰로는 항상 변함없이 인기 있는 아이입니다. 몰로. 요 아이도 오늘 구 센티미터 되네요. 사이즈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 삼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몰로금. 삼십구 번 이 아이 잘 아시죠? 레드팁입니다. 레드팁이고요. 이 아이 이쪽에 좀 금이 강해서 오늘 저렴이 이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쪽은 아주 건강하죠. 자, 사이즈는 아이고, 자대기가 좀 불편하네요. 이, 삼, 사, 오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네요. 칠 센티미터. 칠 센티미터 되는 레드팁 오늘 이만 원에 데려다 키워보세요. 자, 오늘 영상 마지막 아이입니다. 사십 번 문가드니스금이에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예쁘죠?
여리여리한 여인 같아요. 자, 요 아이 사이즈 얘도 오늘 팔 센티미터 넘어가고요. 가격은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문가드니스 금이에요. 자, 오늘 이렇게 예쁜 아이들 열 개 준비해 봤는데요. 음, 아침에 잠 안 오시는 분들 요거 보고 네, 새롭게 아침을 힘차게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행복한 주말, 행, 행복한 연휴 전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